자, 이 문제는 루트 안이 2차식인 그런 무리함수 그래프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한번 양변을 제곱해 보겠습니다. Y제곱은 4-x제곱이 되고요. 이것을 한쪽으로 넘겨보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한마디로 원이 되는데 시작할 때 우리가 y가 0보다 커야 되겠죠. 크거나 같다만 되는 거죠. 그래서 원은 원인데 중심이 현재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인데 y가 0보다 큰 부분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래프는 현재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인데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되는 반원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또 보게 되면 역시 이것도 y가 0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래서 역시 윗부분의 반원만 된다고 볼 수 있겠고, 양변을 제곱해보면 y의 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27 되겠고요. 정리해보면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2x는 마이너스 27이 되게 되고, x제곱 마이너스 12x니까 절반의 제곱 36을 더해주게 되고, 플러스 y의 제곱은 마이너스 27 더하기 36이 되어서 x 마이너스 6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9가 됩니다. 그럼 이것은 현재 6,0이 <laughs> 중심이 되고요. 반지름이 3이 되겠죠. <laughs> 그러면 여기가 3,0이 되고요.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의 모양의 그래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현재 3,0이 되고 여기는 9,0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 그래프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을 L이라고 놓는다고 했기 때문에 그 직선은 현재 이런 모양의 직선이 되겠습니다. 이런 모양의 직선이 됐을 때 현재 접점을 A, 접점을 현재 우리가 B라고 놓을 수 있겠고요. 우리가 여기서 A, B의 직선의 접선의 길이를 <laughs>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길이는 우리가 뭐랑 같냐면 현재 이렇게 접선은 수직이고 이렇게 중심에서 수직이 되므로 <laughs> 현재 이 AB의 길이는 현재 이렇게 된 길이와 같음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 길이와 현재 같습니다. 똑같이 중심으로 이어주게 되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곳을 A 다시 이것을 우리가 B 다시라고 놓게 되면 이 점을 우리가 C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만 놓고 보면 이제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A 다시 C의 길이는 현재 6이 되겠고요. B 다시 C의 길이는 현재 이 두 개의 원의 반지름의 차이니까 반지름이 3이고 2니까 여기는 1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그러면 AB의 길이는 A 다시 B 다시의 길이와 같게 되고 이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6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어서 정답은 루트 35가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